무슨 해괴망측한 일이랍니까? 권력을 좀 가졌다고 해서 마치 자기 집 안방 마냥 드나들면서 어좌에 앉고 차담회를 하고 어, 이렇게 우리 문화, 우리 소중한 문화유산이 처참하게 능욕을 당한 것이 바로 엊그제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권한을 조금 갖게 됐다고 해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겠다는 서울시의 발상, 그 입장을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 계속해서 이런 취급을 당해서야 되겠습니까? 조선시대 최고의 건축물이자 세계 문화유산인 이곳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겨우 고작 이것밖에 안 됩니까? 그늘이 안 생기면 된다고요? 아니, 하늘을 가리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이 바로 육십, 칠십 년대식 마구잡이 난개발 행정 아닙니까? 문화 강국의 자부심이 무너지는 이러한 계획은 저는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으로서 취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강구해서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허민 국가유산청장님께서는 법령의 제정, 개정을 포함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신속히, 신속히 검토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